추.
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. 우리 우리 집 우리 집 우리 집 찬송가로 할까 이거?
<laughs> 그래야 되겠다.
천국을 바라보는.
어, 우리 집 찬송가.
주님 곧 오신다.
같은 친구 없도다. 어, 보도 잘 두드리는데, 보나도 잘 두드리는데.
나를 부르네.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.
같은 친구 없도다. 아우, 보나.
어떻게 하나. 문을 열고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.
나를 부르네.
같은 친구 없도다. 친구 없으면 나 어떻게 하나.
같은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.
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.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. 친구 없으면 나 어떻게 하나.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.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. 주님 같은 친구 없도다. 친구 없으면 난 어떻게 하나. 문을 열고 나를 부르네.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.
친구 없도다.
천국 없으면 나 어떻게 하나.
난타네, 난타.
열고 나를 부르네. 나는 이 세상에 정들 수 없도다.
아멘. 아멘.